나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운다.
야호, 제이스다! 에이피가 없다고? 내가 에이피 해줘? 의외로 도주계획도 괜찮은데? 야미? 야미? 응, 싫어. 진정한 남자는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 방을 노린다. 하하하하, 내 데미지가 어떠냐? 뭘 어때, 개구리지. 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난 못 참아.
적을 더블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그래도 킬 벌써 이 킬 먹었고요.
맞서 싸울 때다.
나는 참지 않아.
선수는
야야야.
야, 이게 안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음, 나는 탐지 않아.
적을 처치.
처치관이 하기 전에 일 초 전에 마지, 망치콩으로 오만 받으면 공격 맞아요, 올라요. 근데 난 그 정도까지 디테일을 챙기면은 머리가 아파져서 안 할 듯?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지로는? 억지로는 안 해. 그거 하면 머리가 아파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애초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게 스택은 있어가지고 근거리로 변신하냐 원거리로 변신하냐에 따라 스택이 다르게 그냥 치환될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저번에 검법 먹으니까 그렇게 되던데. 그래서 막 억지로 근거리로 변할 필요는 없음. 그래서 여기 써져 있잖아. 챔피언, 챔피언 처치한 횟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지금 올라간 거 보이죠? 십이었는데
더블
십이었는데 이십일로 바뀌고 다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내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근데 큐이 해야 되는데 그냥 큐이 잘 안 합니다. 이큐, 이큐로 심리적 압박 주는 것도 맛있음. 응? 이 자식들. <laughs> 뭐 보면은 피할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미. 득, 득, 득.
제압.
아! 뭐야, 저렇게 아프다고? 유리대포.
아군이 당했습니다.
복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복원을 가긴 해야 되는데 가기가 싫다. 아유.
더블 킬.
일단 복원 온. 이제 천구가 나오겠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복원이 의외로 퍼뎀이 맛있던데. 망치폼 퍼뎀. 망치 이 쓰면은 그 데미지가 쓰-, 개미친 듯이 아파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득, 득, 득. 아파요.
Triple kill.
아파요. 하하하하.
제압되었습니다.
아, 들어가고 싶은데.
뒤돌아보지 마.
어? 징크, 아니, 아니. 조이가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이스 쿨감 줄이는 빌드로 가려고 했는데 복원이 나와버려서 다 실패했어. 아.
처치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평. 오!
언제든 준비돼 있어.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아, 날라갈려 했는데. 돌려.
처치했습니다.
어? 확률적 방어? 맛있는데? 이러면은 쿨감 가도 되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피 뽑고 방감 빌드로 다시 가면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서 싸울 때다.
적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오히려 쇼진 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해요. 그러지 마세요.
실패란 없다.
너무 아파요. 포킹맨이 간다. 냐옹. 두. 쏠까? 까비. 씨발 여기에 놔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쏠까? 쏠 거야 이씨. 드득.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하지 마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킬.
어.
더블 킬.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무대 온. 아싸 어씨. 아, 근데 좀 들어가고 싶긴 한데 너무 몸이 약한 빌드라서 그게 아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돌아보지 마.
세렐다 무라마나 가고 생각해봐야겠다. 그냥 이 갈겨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처치했습니다.
에, 아!
적 triple kill. 적 quadra kill.
Quadra kill 무엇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pentakill.
이 펜타를 왜 주셔?
마무리.
강호의 돌이 뭐 하는 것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기서 전체마, 전체에서 찐따 마냥, 어? 아, 제리 신고 <laughs> 이러고 싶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미.
처치했습니다.
<laughs> 보천 곧 끝나. 그거 좀 그만해. 이제 알았으니까. <laughs> 이제 안 웃겨. <laughs> 내가 하던 거지긴 하지만.
처치했습니다.
아, 저게 안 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드드드드드득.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드드드드드득. 음, 나 안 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꼬다! 이씨! 왜 이걸 지금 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째서 왜, why?
파괴했습니다.
너무 늦게 오셨어.
마무리.
이제 더블유 키고 나 안 들어가. 파업 선언이요. Why, Riot? Why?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야, 근데 딜 증강만 야무지게 다 먹었네. 그래도 더블유 키면은 칠백사십육. 아! 왜? 나 흡수만 맞아. 나 이제 근데 더블유 키고 그거 못해. 어, 나 이제 구대기야.
적이 학살.
윽, 닭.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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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튼 세긴 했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라!
아, 아, 씨발 후반에 떠가지고 그냥 트롤 돼버렸네.
더블 킬.
지금까지 그냥 계속 평 더블유로 날먹하고 있다가 아, 더블유를 안 키고 했나 내가? 아, 맞나? 그쵸? 아니야, 했어 아까. 그니까 한 번은 또 안 했는데 아까 하긴 했어. 그냥 뒤지게 약한 거야 지금 생각보다. 아니 처음에 한 번은 했다니까 처음에. 후에는 안 하고. 아, 맞아주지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나도.
더블 킬.
아이씨.
적 트리플 킬.
얘들아 너무 빨라.
처치했습니다. 적 quadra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
아니 평타가 안 날라가. 평타가 안 날라간다고요. 아, 좆됐다. poking하고 싶은데 나. 핑 좀 그만 찍어. 아, 진짜 미친 거 볼래? 들어간 애들한테 들어가지 말라 할 수도 없고. 그랬다가 또 맛 갈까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마 존나 세.
마무리.
큐이를 안 맞아줘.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세긴 해. 사실 poking 한 대만 맞추고 그 다음에 안 하고 싶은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게 안 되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씨, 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 봐라. 평타 한 대에 천칠백이요. 아, 천구백이요. 근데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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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대가리 박아놔야겠다 진짜. 아, 가라! 그렇지, 이렐! 정보 이렐은 레제다.
마무리.
아, 몰라. 방관 줘 그냥. 절대 가면 안 되는데. 구백까지 올라가네. 원형나 제이스. 쿨감이랑 방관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아, 저거만 맞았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안 맞는 거야? 에라이씨. 아니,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긴 하셨잖아, 한 잔에.
더블 킬. 마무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격력 천 찍기나 하겠는데요? 그냥 이거 팔까? 어차피 씨바 큐이 poking 맞추지도 못하는데? 병신 버러지 같은 새끼. 아, 근데 이게 맞추기 힘든 것도 맞는데 너무 못 맞추긴 한다.
태양을 향해 가지.
아, 님들아, 저 공격력 높아요. 아, 구백사십. <laughs> <gasps> 어! 데미지 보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자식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어?
제압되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마무리.
한 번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딸깍.
마무리.
어?
제압되었습니다.
죽였잖아, 아무튼.
한 명이 게임을
아, 큐 한 방에 이천칠백팔십삼이었어? 내 실력은 끔찍했지만 아무튼 킬 일 등 했죠? 아, 근데 이게 솔직히 끔찍한 거랑 별개로 어쩔 수 없어. 숙련도가 낮은데 어떡해. 어. 왜 이렇게 못 맞춤? 못 맞추는 대신 딜은 많이 하셨잖아. 그럼 됐지. 근데 그걸 알아야 되는 게 보이는 것과 내실은 다른 거야. 음. 큐이는 못 맞췄지만 들어가는 건 잘했죠? 그럼 된 거지. 천천히 꾸준히 맨 마지막에 먹어놓고, 어? 초반에 먹은 척 어그로 끌면은 나 죽여버리고 싶겠다. <laughs> 야, 근데 원래 고점 높은 애들이 보통 그럼. 고점 높은 애들은 보통, 그러니까 고점이 높은 판은, 응? 초반, 초반엔 안 뜨고 후반에 버러지처럼 해가지고 끝까지 갔을 때 고점이 나오는 거라. 맛있는 거지.